함께 볼 말씀의 제목은 오늘 너는 알라입니다. 주일은 한 주의 시작이죠. 우리 한 주의 시작을 우리 정원교회의 영적 공동체요, 영적 가족이요, 지체들이 한 주간 각자의 삶으로 흩어져서 이렇게 주어진 삶을 살다가 이 주일날 함께 모여 하나님 앞에 예배드림으로 함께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과 더욱 친밀한 관계 속에 들어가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새삼 오늘 말씀을 준비하는데 비록 큰 예배당은 아니지만은 언제든지 우리가 모여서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교제하고 예배드릴 수 있는 이 공간이 있음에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개척의 마음을 하나님이 주시고 정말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이렇게 장소를 알아보다가 여긴 생각지도 못했는데 이곳까지 인도받게 되어지고 여기까지 오는 모든 과정 중에도요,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너무나도 선명하게 드러나게 하셨기 때문에 정말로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동행하셨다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이곳으로 인도하신 것은 모든 것이 저의 수준에서 볼 때는 정말로 기적인 것 같습니다. 뭐 하나님 편에서 본다고 한다면은 하나님의 섭리하심이고 인도하심이겠지만은, 그래서 앞으로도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늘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앞으로의 남은 일생을 오직 주를 섬기고 교회를 섬기며 그리스도 안에서 이웃을 섬기고 선교지를 섬기는 그 일에 우리가 다 드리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드립니다. 오늘도 이 예배를 통해, 말씀을 통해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잖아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잖아요. 우리가 자녀를 낳을 때 그냥 넌 자녀다 이러고 아무 관계없이 살진 않잖아요. 그렇죠? 자녀라고 한다면은 부모님과 친밀한 교제가 늘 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다 하면 우리와 늘 교제하기 원하시거든요. 바로 그 최고의 시간이 이 예배의 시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과의 그 간격이 더욱더 가까워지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 가족들과 그리고 우리 성도들과 나아가 나와 관계된 모든 자들과 더욱더 가까워지는 하나님의 관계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관계가 회복되는 그런 시간 되어지길 원합니다. 오늘 신명기 8장에 이어 9장에서도 하나님께서는요, 모세를 통하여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이제 정복한 후에 잊지 말 것과 그리고 교만하지 말 것을 말씀하시죠. 잠시만요. <laughs> 교만하지 말 것을 말씀하신대요. 앞서 40년간의 그 광야에서 어쩌면 이스라엘이 방랑을 한 거죠. 그 가데스 바네아 불신앙으로 인해서 38년간 그 가나안 땅을 바로 앞에 두고 이제 광야로 다시 돌이켜서 38년간 방랑하게 되어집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는요, 정말로 이 가나안 땅이 어쩌면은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 최고의 목표였을지 몰라요, 그들에게는. 하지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 자체가 중요하기보다는 그 땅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온전히 누리며 사는 것이 더 중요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러면 이제는 그 믿음에 합당한 주의 자녀로, 주의 백성으로 우리를 복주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 참된 복을 우리가 정말로 누리며 살기를 원하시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걸 잘 아는 것 같은데 잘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그것을 가르쳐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너희들이 잊지 말고 경계할 것에 대해서 가르쳐 주고 계시는 거예요. 제가 감기가 이제 거의 다 났는데 콧물만 조금 납니다. 그래서 조금만 이해해 주세요. <laughs> 앞서 8장 20절에 보면은 8장 20절을 보면은 너희 앞에 멸망시킨 민족들 같이 너희도 멸망할 수 있음을 하나님이 경고하셨죠. 이 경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이유가 뭐래요? 이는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 곧 말씀을 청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청종한다는 것은 그냥 듣는 것이 아닙니다. 주의 깊게 듣고 반드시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청종한다고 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그 말씀을 주의 깊게 듣는 데서부터 시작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이 예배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것이 참된 신앙의 출발점이에요. 그래서 오늘 9장 1절을 보면은 이스라엘아 들으라, 쉐마 이스라엘이죠. 바로 신명기의 주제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하고 계신 거죠. 먼저 들어야 되죠. 왜요? 로마서 10장 17절을 보면은 믿음은 들음에서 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에게요, 과거에 내가 이런 은혜를 받았다, 뭐 어제 이런 은혜를 받았다, 물론 가치 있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믿고 마음에 새기고 간직하고 순종하는 것이 더욱더 중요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오늘 너는 알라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정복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것을 잊어서는 안 되겠죠. 그것을 정말로 우리가 안다고 한다면은 결코 이스라엘은 교만할 수 없고 다른 자를 정죄할 수 없겠죠. 1절 2절에 보면은 가나안 족속들의 강대함에 대해서 말합니다. 이 가나안 족속은요, 이 성읍도 굉장하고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무기도 굉장합니다. 전투하는 민족이에요. 전투력도 대단해요. 사람들이 생물학적으로도 일반인들과는 달라요. 굉장히 크고 굉장히 힘이 센 거대한 장수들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은 인간의 힘으로는 그 누구도 그들을 능히 대적할 자가 없다고 했죠. 능히 이길 자가 없다고 했어요. 그만큼 대단한 민족이고 강한 민족들입니다. 그러나 3절에 하나님 말씀하시죠. 오늘 말씀의 제목인데요. 오늘 너는 알라. 뭐라고 말씀하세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앞에 나아가신즉 그들을 멸하사 네 앞에 엎드려지게 하리니 내게 말씀하신 것 같이 속히 멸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신 줄 믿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착각을 잘하잖아요. 그 이스라엘이 보니까 하나님이 분명 앞서서 이기게 하신 건데 그들은 뒤따라갔을 뿐인데 보니까 막 그 강한 민족들이 막 다 자기들 앞에 다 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 그 마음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요, 착각하는 거죠. 4절에 보니까 5절에 보니까 심중에 이르기를 내 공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나를 이 땅에 인도하고 차지하게 하셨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하신 적 있습니까? 내가 잘해서 내가 여기까지 온 거다. 물론 잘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우린 기본은 잘해야겠죠. 최선을 다해야겠죠. 하지만 우리의 모든 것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요, 아담과 하와의 그 원죄로 인해서 우리 상태는요, 전적인 무능 가운데, 부패 가운데 여기 모인 모든 성도님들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그 가운데 빠졌습니다. 그렇죠? 우리에게 선한 것이 하나도 없었어요. 우리가 구원받고 우리가 여기까지 온 것은 그러한 우리와는 상관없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창세전에 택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착각하면 안 되는데요. 근데 얘네들 착각한 거예요. 우리가 공의롭고 우리가 정직해서 여기까지 왔나 보다. 그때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의로워서가 아니라 가나안 족속이 악했고, 그리고 너희 조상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이루기 위하여 그들을 물리치고 승리케 한 것이다. 한마디로 죄를 미워하시는 공의의 하나님, 그리고 말씀하신 것을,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그 신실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성품으로 말미암아 이때까지 인도하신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믿어야 돼요. 우리를 믿고 우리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공의롭고 신실하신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바라보며 나갈 줄 믿습니다. 우리는 과거, 현재, 미래라는 시간을 갖고 있지만은 하나님의 시간은 영원이에요. 우리의 구원은 영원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완전히 우리에게 주어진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 일을 이루실 거예요. 우리를 정말로 성화와 영화에 이르기까지 우리를 버리지도 떠나지도 아니하실 것입니다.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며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완전하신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분을 바라야겠죠. 그분을 정말로 본다고 한다면 나의 그 비참함을 보고 그걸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된다고 하면 그 누구도 교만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이요, 가나안 정복 이후에도 교만할 근거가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스라엘은 6절에 보니까 목이 곧은 백성임을 지적하며 다시 경계하시는 하나님이시죠. 이것은요, 그들을 낙담시키기 위함이 아니고 그들의 영적인 상태를 분명히 깨닫게 하시기 위함이라는 거죠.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낙담하고 우리가 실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과 누구보다 우리를 복주기 원하시고 누구보다 우리를 세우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요, 하나님 편에 서 있으면 승리는 틀림없는 거죠. 그렇잖아요. 그래서 승리 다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강대한 적을 손쉽게 물리친 다음에 반드시 그 마음에 다가오는 게 뭐냐면요, 사람은 교만이라는 것이 올 수밖에 없죠. 내가 이걸 이뤘다, 내가 잘해서.
바로 이것이요, 그 강한 가나안 족속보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더 무서운 대적이라는 거죠. 하나님 백성에게 외부의 적은요, 두려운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요, 그 어떤 적이라 할지라도 하나님보다 더 강한 자는 없거든요. 하나님만을 굳게 의지하고 하나님 편에 서 있으면은 하나님이 절대적 보호막과 방패가 되신다는 거죠, 하나님 백성에게. 그런데 반대로 하나님을 멀리하게 되면은요, 하나님의 능력과 도우심으로 승리한 자에게 하나님의 능력과 도우심이 떠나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정말 끔찍한 거죠. 저는 말씀을 통해서 저의 모습을 알면 알수록, 그 주님과의 그 교제 안에서 저에 대해서 알면 알수록, 아, 정말 하나님이 나를 돕지 않으면은 나는 한순간도 살 수 없다. 한순간도 이 모든 것을 나는 감당할 힘이 없다. 그것을 고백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온전히 주님만을 바라보는 시간 되어지기 축원드립니다. 사람들이 이 교만의 함정에 많이 빠진다는 거죠. 목회자들도요, 교회가 커지면은요, 커질수록 자꾸만 자기도 모르게 내가 한 게 아닐까라는 착각에 빠질 때가 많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지 않은 자에게는 승리는 결코 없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잠언 21장 24절에 보면은요, 무례하고 교만한 자를 이름하여 망령된 자라 했어요. 이는 넘치는 교만으로 행함이니라. 또한 잠언 12장 2절에 보면은 교만이 오면 뭐도 온다고 했냐면요, 욕도 오거니와. 교만하면 욕을 먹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날마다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로 서도록 노력해야겠죠. 그 시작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진짜로 들을 때 우리는 참된 은혜와 참된 겸손과 참된 섬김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잠언 30장 7절로 9절에 보면은 이제 아굴의 그 기도가 나오죠. 아굴은 어떻게 기도했냐면요, 내가 배불러 하나님을 모른다 할까봐 염려돼서 자신을 너무 가난하지도 너무 부하지도 않게 해달라고 늘 간구했습니다. 저기 지금 이 사랑의 교회 아시죠? 거길 세우신 목사님이 옥한흠 목사님이시잖아요. 근데 옥한흠 목사님이 그런 기도를 하셨어요. 아, 나는 교회가 커지는 것을 정말 원하지 않았다. 이렇게 너무나 한마디로 그냥 대형 교회가 아니라 초대형 교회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왜냐하면은 커지면 커질수록 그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그 영혼에 대한 그 가치가 자신에게서 자꾸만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렇죠? 사실 목회자에게 그런 부분이 떨어지면은 굉장히 괴로운 거거든요. 자신도 모르게. 인간이기에. 우리는 정말로 기도하기 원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우리는 어떤 순간 가운데서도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성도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스스로 교만할 수 없는 이유에 대해서 7절로 21절에 나오죠. 25절까지 나옵니다. 24절까지 나옵니다. 이제 광야에서 하나님을 경노하게 하던 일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고 7절에 나오죠. 근데 여기서 이런 표현을 써요. 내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부터 이곳에 이르기까지 늘 여호와를 거역하였으며. 늘 거역했대요. 순간순간 거역한 게 아니라 늘 거역했대요. 이스라엘의 모습이요, 신약을 살고 있는 영적 이스라엘인 우리의 모습이죠. 그 구체적인 사건을 살펴보면요, 8절로 21절까지 이제 호렙산 사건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 위해, 십계명을 받기 위해 모세가 호렙산으로 올라갔어요. 그래서 40주 40야를 주 앞에 엎드려서 정말로 금식하며 기도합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이 그새를 못 참아요. 모세가 올라갔는데 안 내려오는 거예요. 당장 눈앞에 보이는 의지하고 있었던 그 지도자가 없어지니까 불안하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야, 우리 당장 우리가 눈에 보이는 거 의지할 것 좀 만들자. 우리 애굽에 있었을 때 우리가 무엇을 의지했느냐? 그 금송아지, 송아지 의지하지 않느냐? 그 신을 만들어 달라. 그래서 모세는 위에서 40일 동안 금식 기도하고 있는데 주야로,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 밑에서 금송아지 만들어가지고 우상숭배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 몸도 막 상하게 하면서. 그때 하나님께서 13절에 보면은 이 백성이라고 하죠. 보통은 하나님이 내 백성이라고 했거든요. 또는 모세 너의 백성이라고 했는데 이 백성이. 그것은 무엇을 말하냐면요, 그 공의의 하나님, 거룩한 하나님과 이 죄 가운데 빠져있는 자는 결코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을 받지 못한다는 거죠. 예레미야 26장 4절에 6절에 보면은 죄에 빠진 자들은 세계의 열방의 저주거리가 된다고 했습니다. 말라기 2장 9절에 보면은 멸시받고 천대받는다고 했죠. 이와 같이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이들을 다 죽이고 모세야, 너를 통해서 내가 다시 백성을 일으킬게. 그때 모세는요, 또 40일간 금식 기도하게 됩니다. 누구를 위해서요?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요. 저는 여기서 제가 걸어갈 길을 봤습니다. <laughs> 목회자의 길이요, 주의 종의 길이죠. 주의 종은 말씀을 받으려고 금식하고 엎드려서 기도하고, 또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 또한 나 자신을 위해서 엎드려서 중보 기도하는 그런 사람으로 하나님이 부르신 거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광야 생활 중에 이스라엘은요 계속 범죄를 일으켜요. 다베라 사건은 뭐나요? 민수기 11장에 보면은 하나님을 원망하다가 불타 죽을 뻔하죠. 다. 마사에서는요 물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를 원망하는 것을 떠나서 이제 모세와 다툽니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을 시험한 사건이죠. 그리고 기브롯 핫다아와는 도대체 그 만나를 가지고요. 하나님이 만나 내려주실 때 어땠어요? 처음에는 야, 꿀 섞은 과자 같다, 너무 맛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이러더니 이제는 만나가 싫증난다는 거예요. 보기도 싫다는 거예요. 고기 달라는 거예요. 고기. 하나님 앞에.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는 맨날 고기 먹었는데 우리 고기도 못 먹고 고기 달라, 고기 달라. 하나님 원망하죠. 그래서 민수기 12장 4절로 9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메추라기를 보내주십니다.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그렇게 앞서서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했던 그 자들은 그 고기를 씹기도 전에 다 죽임을 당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었죠. 그러면서 우리가 가장 잘 아는 23절 이하에는 가데스 바네아 반역 사건이 나옵니다. 12정탐꾼 이야기죠. 12정탐꾼이 이제 완전히 그곳에 대해서 불신앙하는 거예요. 그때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여호수아와 갈렙의 말은 듣지 않고 나머지 10정탐꾼의 말을 듣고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24절에 보면은 내가 너희를 알던 날부터 너희가 항상 여호와를 거역하며 왔느니라. 항상 불순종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는 죄성이 여전히 있어요. 죄성은 뭔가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거역하려는 마음이에요. 그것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 또한 항상 불순종했다는 것입니다. 그에 반해 하나님은 어땠어요? 한순간도 이스라엘을 놓지 않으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늘 동행하셨죠. 보호하셨죠. 그리고 당신의 백성에 대해서 오래 참으시고 인내하셨습니다. 우리는요, 우리가 가르치는 아이가 있다고 한다면은, 또는 뭐 우리 자녀들을 봤을 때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내가 3번까지는 참겠다. <laughs> 그렇죠? 그 이유는, 그러니까 뭔가 숫자를 정해놓잖아요. 우리는 몇 번까지는 참는다. 그러나 넘어가면 너는 끝장이다. 그렇죠? 근데 하나님은 정말로 보면은 오늘 말씀에 나오잖아요. 처음부터 애굽에서 나오던 그날부터 계속 불신앙하고요. 모세가 너희들을 알면서부터, 알 때부터 지금까지 단 한순간도 늘 너희들은 불신앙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내하고 오래 참으시는 그 하나님. 그래서 이 모든 것을 깨달을 때 우리는, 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을 때 우리는 결코 교만할 수도 없고요. 또한 교만한 자의 모습은 무엇이냐면요, 다른 사람을 정죄해요. 그렇죠? 그럴 수 없다는 것이죠. 왜요? 나도 죄인이기 때문에, 나도 연약하기 때문에, 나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모세는 어떻게 했나요? 모세는 기도했습니다. 중보기도죠. 25절로 29절입니다. 40주야를 또 여호와 앞에 엎드렸어요. 여러분, 여기서 저는 지도자의 모습을 보고요, 우리 하나님 백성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제가 오늘 어린이부 예배 드리면서 아이들에게 그랬거든요. 학교 가봐라. 친구들 뭐 나랑 다 잘 맞냐. 그러면 저 남자, 보통 남자 친구들이 개구장이들이 많잖아요, 초등학교에. 저 남자애는 왜 저래? <laughs> 저 친구는 왜 저래? 그거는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이 그렇게 하는 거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엎드려서 기도해야 된다. 그렇죠? 우리 기도하는 사람으로 하나님이 불러주신 거잖아요. 26절에 보면은 이제 기도하죠. 뭐라고 중보기도하냐면요, 모세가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속량하시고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이요, 주의 기업이요. 기업이란 말은 뭐예요? 주님의 것이라는 거죠. 그러니 멸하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 눈으로 우리 각 형제를, 지체를 보고 정말 이 눈으로 우리 자녀를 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27절에 보면은 아브라함 때부터 그 열조와 맺으신 언약으로 인해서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가 중보기도할 때 정말 하나님의 성품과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 붙잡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보겠습니까? 저들이 보니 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해내더니 이 광야에서 다 죽게 했다. 그 하나님이 이방인들이 비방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결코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시는 것을 믿기 때문에 그것을 근거로 하나님 앞에 긍휼을 간구하게 되어지죠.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29절에 보면은 다시 한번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친히 인도해 주신 내 백성이요 기업임을 재차 강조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절대 은혜 안에, 전적인 은혜 안에서 모세 또한 그리고 우리 또한 인도하셨음을 우리는 보게 되어지죠. 그것을 깨달았다고 한다면은 우리는 기도하는 한 사람으로 우리가 세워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결론은 무엇인가 하면요, 오늘 말씀, 오늘 너는 알라. 우리는 매일매일 말씀을 통해 알아야겠죠. 우리에게 의로운 것은 단 한 개도 없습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교만을 경계하겠죠. 그러면서 또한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기업인 성도를 귀하게 보고, 정말 우리에게 맡겨진 자들을 위해서 우리는 늘 정말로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이 주인됨을 믿기 때문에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변화시킨 그 하나님이 저 사람에게도 그리고 우리 자녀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하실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엎드려서 중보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무엇을 위해서요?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위하여서. 한 주간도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더욱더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오직 하나님을 그 마음을 본받아 우리 또한 기도하며 정말로 연약한 자들을 위해 중보기도하고 우리가 가는 현장에서 빛과 소금으로 응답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